안녕하세요, 엄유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솔저 스마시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솔저 스마시가 뭐냐면 여기 행성 보이죠? 행성을 이거 파괴시키는 게임입니다. 여기 한국 여기 지켜주겠습니다. 그냥 북한 얼려! 오, 북한 얼렸다! 오, 대성공! 북한 얼려서 성공이다! 예, 우리 경기도 살았다! 서울특별시 살았다! 여기 태양에게 해보자. 오, 탈모비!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아, 누나, 아, 누나. 뭐야? 케레스 뭐야? 케레스가 뭐예요? 왜 행성이야? 왜 소행성이야? 아, 달이야? 너 달이야? 달 맞냐고? 아, 또 한국 어디 있어? 한국을 지키러 왔다. 북한을 얼려서 죽이고요. 오, 됐네. 우리 경기도 살았고요. 그리고 달도 터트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요. 아이스크림 되어주세요. 대한민국 안 되게 해주세요. 김켈리 이거 날씨 요정 아니야 이거? 뭔가 날씨 요정이 돼버렸는데? 진짜 김켈리 진짜 날씨 요정이 돼버렸네. 아, 그냥 파괴 날씨 요정 아니야?
아시아 모두 사라지라. 우리 한국만 살아남게 되어라. 오, 되라. 오, 됐다. 끝이다. 오, 여기 발사해주고. 땡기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오, 오, 아, 잠깐만요. 땡기는 거 어떻게 해요? 다시 재설정. 오, 됐다. 응, 다 죽이고요. 다 이상하기 시작했어요. 오, 파였어. 탈보빔 했는데 안 되네. 탈보빔! 탈보빔! 아, 탈보빔! 아, 탈보빔! 문 탈보빔! 잠깐만, 태양도 느려지는 거 아니야? 발사! 오, 우리 한국 지켜야 돼. 한국아! 어디 있니? 어, 여기 있구나. 여기 잘 가려줘. 어, 안 돼. 한국 우리 터트렸어. 아, 김정은 핵폭발돼서 이렇게 모두 죽었다고 한다. 아, 다른 거 써야겠다. 얘 뭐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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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FO? UFO? 발사, UFO! UFO!
오호! 외계인 군단 온다! 우리 도망쳐야 돼! 이제 외국인밖에 안 남았나? 와, 아직도 사람 아직 많네? 이제 사람 적어지고 있어. 아, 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이상해. 오, 이거 봐봐. 안 돼, 200명밖에 안 남았어. 안 돼. 아, 어떡해. 안 돼. 안 돼, 더 죽여야 돼. 뭐야, 한 명밖에 안 남았어? 아니면 100명 남은 거야? 뭐야, 한 명 남아서 죽었다. 지구 멸망시켰다. 얘 뭐지? 얘 독수리야? 독수리 마구 소환해주고. 얘 뭐죠? 오예. 얘를 소환해줄게요. 안 돼, 지구가 터지기 직전이야.
우와, 터졌어. 뚫어! 오, 예, 메인이 뚫어! 메인이 뚫어라! 오케이, 잘했다! 어, 뭐야, 지렁이 그래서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안속에 어떻게 되었을까? 어, 뭐야, 위로. 어, 뭐야, 여기. 또 생겼어. 어, 어, 얘 또 뚫었어. 와, 살려주세요. 어, 이제 날아간다. 이 얘 뭐죠? 얘 마구마구 소환해 줄게요. 얘도 마구마구 소환해 주고요. 얘도 많이 소환해 주고요. 얘도 많이 소환해 주고요. 오, 뭐야, 이상해. 얘 뭐야? 아, 얘 쪼는 거야? 얘 때 뭐야? 오오오.
오, 파괴됐어. 오. 뭐야? 얘 뭐야? 뭐 화석이 됐냐? 뭔 수상화석이 돼버렸는데? 아유, 뭐야 이거 리자몽이야? 와! 특별한 거 있다. 토성? 오케이. 선 못 사네? 선 사라. 아, 선은 못 사네. 스페셜. 스페셜. 우와. 우와. 뚫어지는데? 뭔 얘 뚫어졌어. 어? 얘 뭐지? 뭐야? 뭐야? 축구공 뭐야? 어, 축구공! 어, 손흥민 발 찾아! 아, 손흥민! 어, 이거 부셔요! 어, 손흥민! 이거 행성을 부셔요! 호날두도 같이 부셔요! 메시도 같이 부셔요! <laughs> 진짜. 이강인도 같이 부셔요! <laughs> 어, 이렇게 돼버렸다. 어, 손흥민 선수! 어, 이제 잘 파고 있는데요? <laughs> 어, 발로 차, 사커! 발로 차, 사커! 미, 아, 챔피언. 뭐지? TNT야? 어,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발로 차, 사커! 발로 차, 사커! We are champion! <laughs>